네, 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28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느헤미야서 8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 중요성에 대해서 참 많이 들었고 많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이 말씀을 대하는 그들의 모습이라든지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는 그들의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될 텐데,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의 중요성은 알고 있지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말씀 앞에 서고 있는지, 또한 말씀을 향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우리의 그 모습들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느헤미야가 성벽공사 그 모든 것들을 지도하고 또한 인도하는 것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벽을 완공합니다. 자, 완공하니까 그 모든 것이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었죠. 어쩌면 이 성벽 공사 완공은 단순히 돌을 쌓아서 적들로부터의 침입을 방어하는 그런 어떤 공사로서 우리가 살펴볼 것이 아니라, 이 성벽 공사는 공동체를 재건하는 이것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즉, 우리가 성벽을 쌓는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쌓는 일을 통해서 신뢰와 화합을 통해서 하나가 되어지고 또 다시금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의 정의, 공의, 사랑이 다스려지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어떤 그런 과정이었던 것이죠. 성벽 쌓기로 끝나는 과정이 아니라, 공사가 아니라 결국 공동체를 재건하는 어떤 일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공동체 재건의 입장에서 살펴본다고 한다면 성벽 공사 다 끝났다고 해서 완성된 것은 아니죠. 이제 공동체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공동체가 형성되어서 그것의 중심이 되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중심 가운데 있어야 하겠죠. 오늘 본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제히 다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일제히 모였다는 것은 누가 시켜서 모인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발적으로 남녀노소가 불문하고 함께 모여서 에스라 앞으로, 학자였던 제사장이었던 에스라 앞으로 나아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에스라를 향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우리에게 들려달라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말씀을 듣고 싶다라는 것이죠. 자, 이들 마음 가운데 성벽 공사를 완성한 다음에 끝나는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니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중심이 되는 말씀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다시 본국 땅에 돌아와서 어떤 자유를 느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벽 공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재건하는 것을 함께 했고, 이제는 그 중심이 되어야 할 그 말씀을 그들이 듣고 싶었던 겁니다. 또한 한편으로는 과거의 그 말씀을 소홀히 하고 불순종하여서 망했던 그들의 조상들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우리가 이제는 다시금 이렇게 공동체를 세웠는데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순종함으로 우리가 정말로 과거의 조상들의 잘못된 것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으로 나아가자, 말씀을 듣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자, 에스라가 일제히 광장 앞에 모여있는 수많은 백성들 앞에서 율법을 읽기 시작합니다. 에스라가 나무로 된 강단 앞에서 율법책을 펼치자, 그리고 율법을 읽기 시작하자 모든 백성들이 다 일제히 일어납니다. 말씀을 대하는 그들의 어떤 자세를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여호와 이름을 송축하니까 모두가 아멘 아멘 하면서 화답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말씀이 읽혀질 때마다 어떤 이들은 무릎을 꿇고 머리를 땅에 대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경배하는 모습. 주님, 내가 이 말씀 앞에 섭니다. 이 말씀이 내게 가장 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내 삶을 되돌아봅니다. 라고 하는 그 모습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좀 절실한 모습이죠. 또는 간절한 모습입니다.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의 것으로 대하는 경외심 있는 태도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걸 한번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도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말씀을 통해 세워지고 이 모든 과정들을 지금까지 쭉 이렇게 해왔는데 나는 말씀 앞에서 이렇게 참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들처럼 절실하게 받고 있는지를 한번 또한 되돌아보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또 이 레위인들이 한 13명의 레위인들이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할 때에 백성들 사이에 중간중간에 다니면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을 레위인들이 설명해 주죠. 백성들에게 설명해 주고 가르쳐 줍니다. 올바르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올바르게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면 일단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먼저입니다. 알아야 순종하는 것이죠. 모르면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 앞에서 말씀을 알아가고 이해하고 깨닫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한 과정이다라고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오늘 본문 보니까요, 여러 가지 일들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말씀에 대해서 올바르게 알아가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탄식하고 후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과거에 이 말씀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였더라고. 또 한편으로 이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니, 비추어 보니까 너무나도 악한 모습들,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한 모습들이 가득했던 겁니다. 땅을 치며 부끄러워하며 눈물 흘리며 탄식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알아야 순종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말씀을 알아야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죄악된 모습들, 부끄러운 모습들을 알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어쩌면 이 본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제히 광장에 모여서 함께 사경회라고 하죠. 보통 말씀에 대해서 공부하고 알아가는 것, 사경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경회를 하는 과정을 통해서 지난날에 대한 후회와 탄식이 이어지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후회와 탄식이 있기에 결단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첫 번째 과정은 말씀을 알아가는 것, 깨닫는 것이겠죠. 자, 오늘 이제 본문 속에서 거의 마지막 장면에 한 가지 장면이 나오는데요. 바로 초막절을 지키는 장면입니다. 말씀을 이제 알게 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지도자들이 하나 되어서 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초막절, 초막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초막을 짓고 살았죠. 그것들을 떠올리면서 기념하면서 보내는 절기인데, 즉 하나님께서 이 광야 생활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셨다라는 것을 떠올리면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자, 이 초막절을 그들이 이 에스라를 비롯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본국 땅에 돌아온 이들이 초막절을 지킵니다. 감사가 그 마음 가운데 있었겠죠. 우리가 참 이렇게 부끄러운 모습들, 참 하나님 앞에서 온전치 못한 모습으로 지내서 바벨론 포로 생활에 끌어가서 70년 동안 고생하였지만, 그러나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 다시금 돌아오게 하시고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하나 되어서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펼치게 하셔서 말씀을 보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를 초막절로서 지킨 것입니다. 그들의 눈물에서 눈물이 이제 멈추어지고요. 그 눈물이 기쁨으로 바뀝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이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어떤지, 또한 말씀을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여러분 하나님 말씀 실천하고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의 스스로의 그 부끄러운 모습을 또한 때로는 눈물 흘리면서 애통해하고 후회하고 탄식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도 위해서라도 우리는 말씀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귀하게 여기면서 말씀 앞으로 나아가시는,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슬픔과 눈물이 기쁨이 되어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